안녕하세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입니다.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을 위한 정직한 이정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인프라 좋고 교육환경 좋은 양벌동에 나와 있습니다. 잔여세대 분양으로 주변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고요. 생애 최초 대출이 아니셔도 담보로만 무입주로 입주가 가능하고요. 취등록세도 대출로 가능하니까요. 초기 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현장이겠습니다. 경강선 경기광주역이 자차 칠 분 거리에 인접해 있고 분당 및 판교 용인으로 자차 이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해 수도권 출퇴근도 용이한 현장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모두 도보 오 분에서 칠 분 거리라 자녀하고도 거주하기 아주 좋겠고요. 주변에 아파트 상권이 많이 둘러싸여져 있어서 각종 편의시설이 도보 오 분 거리에 밀집해 있습니다. 양벌동의 마지막 남은 이억대 빌라가 아닌가 싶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잔여세대 남아있으니까 빨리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빌라 사항은 더보기 설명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투어 예정은 우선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실 때 매물번호 먼저 알려주시면 상담 진행이 빠르니까 기억해 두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도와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인프라 좋고 학군 좋은 경기광주 양벌동의 한개동 열여섯 세대 신축빌라입니다. 건물 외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주차는 전체 벙커형 주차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 뒤편으로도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 따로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공동현관 입구입니다. 입구 좌측으로 공용 비디오폰 설치되어 있고 안으로 들어가면 뒷주차장에서 들어올 수 있는 문도 마련이 되어 있네요. 계단 이용 없이 엘리베이터 탑승할 수 있어서 고층까지 오르고 내리기 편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우측으로 하단 띄움하여 풋등이 포함된 연 그레이톤 신발장이 굉장히 넉넉하게 여섯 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좌측 벽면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중문은 스윙폴더로 튼튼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체적인 구조 설명드릴게요. 입구 우측으로 중간방이 있고 정면에 주방과 거실, 그 앞쪽으로 중간방과 안방이 있고요. 현관 앞쪽으로 공용욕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먼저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거실입니다. 오물형 천장에 여러 개의 매립등과 간접등, 메인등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고급스러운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사 인용상 넉넉하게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 아트월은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에 옆에는 나무 무늬로 되어 있습니다.
벽면에 월 패드와 각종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은 거실이네요. 주방과 함께 있는 구조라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발코니 통창은 케이씨씨 제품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기역자 구조로 배치하시면 육 인용까지도 가능한 굉장히 넓은 거실입니다. 먼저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넓은 안방 공간입니다. 오물형 천장에 메인등과 간접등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꽤 넓은 안방 모습인데요. 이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열두 자 이상 넉넉하게 설치할 수 있겠고요. 욕실 앞쪽으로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화장대나 의류관리기 보관하시기 좋겠습니다. 안방 침대와 여러 가구를 배치해도 공간 꽤 여유로워 보이는 굉장히 넓은 안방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부부욕실 공간도 꽤 넓은데요. 바닥은 논슬립 타일로 되어 있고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샤워 파티션 설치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 그 안쪽으로는 블랙톤의 수납 강화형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 옆에 있는 또 다른 중간방 안내해 드릴게요. 이 중간방도 여느 안방 못지않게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요. 천장의 메인등과 바닥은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투톤 벽지 마감으로 굉장히 산뜻해 보이는 중간방입니다. 이 방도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서 한쪽 벽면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사이즈의 중간방이라 성인 자녀가 생활하셔도 꽤 여유로울 것 같은 굉장히 넓은 중간방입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의 전체적인 구조는 디귿자로 되어 있고요. 사 인용 식탁 배치하시면 알맞은 사이즈겠습니다. 냉장고 시스템장이 한 칸 마련이 되어 있고 상부장은 기역자 구조로 수납공간 확보되어 있고 하부장 역시 연 그레이톤으로 디귿자 구조로 수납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장 옆쪽으로 키 큰 장이 있는데요. 전자레인지와 밥솥 배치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네요. 주방 벽면은 화이트톤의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 주방 환기창이 굉장히 큽니다. 냄새 관리와 습기 관리 아주 탁월하겠네요.
그 밑으로는 사각 와이드형 싱크볼에 고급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에는 하츠 제품에 이 구 인덕션과 일 구 하이라이트 설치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 하츠 제품에 큐브형 후드가 깔끔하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조리 공간이 꽤 넉넉하게 나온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고요. 벽면에 콘센트 설치되어 있어서 주방 전자제품 놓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디귿자 구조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온도 조절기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몰딩이 마이너스 몰딩으로 설치되어 있어서 picture rail 설치하셔서 액자 걸어놓기도 아주 좋겠습니다. 이제 현관 쪽에 있는 공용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공용욕실입니다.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바닥은 non-slip 타일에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는 단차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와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젠다이와 함께 거울형 수납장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어서 물튀김 방지 아주 좋겠고, 그 안쪽으로는 코너 선반과 함께 샤워기와 레인 샤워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관 옆쪽에 있는 중간방을 안내해 드릴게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마감에 한쪽 벽면에 그린톤의 포인트 벽지 마감으로 깔끔해 보이는 중간방이고요. 자녀방이나 서재 여러 용도로 활용하기 좋은 중간방입니다. 이 중간방에는 발코니 통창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중간방에 다용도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단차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낮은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식재료 세척이나 청소하기 좋겠고요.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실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설치되어 있어서 냄새관리와 습기관리 아주 탁월하겠고, 보일러는 린나이 제품의 일 등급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냉장고장이 한 대밖에 없었는데 이쪽 공간을 활용하시면 김치냉장고 충분히 배치할 수 있을 만큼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양벌동에 있는 무입주 신축빌라 안내드렸고요. 취등록세까지 대출이 되니까요. 초기자금 부족하신 분들에게는 안성맞춤인 현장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빌라톡톡의 장동혁 팀장이었습니다.